전체 차렷! 아빠를 향해 경례!
아빠! 자식. <laughs> 아이고.
아빠, 뭐가 그렇게 좋아서 웃고 있어?
아빠 이거 최신폰 샀잖아. 한번 볼래? 안녕.
안녕하세요, 주인님.
오. 나랑 끝말잇기 할래?
알겠어요. 제가 먼저 할게요. 해질녘.
해질녘. 야, 너 내가 먼저 해야겠다. 바나나.
나트륨.
어디 그지 같은 걸 아주 그지 같은 게.
안 아프지롱, 안 아프지롱, 안 아프지롱, 안 아프지롱, 안 아프지롱.
갖다 버려라 이거. 아, 그지 같은 게 아주 나를 괴롭히네 아주. 약 올리고. 누구세요?
들어오세요.
네가 그걸 왜 얘기해 그걸?
안녕하세요. 저 한국도로공사에서 왔는데요.
누구세요?
방지턱 깔러 왔습니다.
아니 가정집에 무슨 방지턱을 깔아요?
아, 그래요?
뭘 그래? 뻔히 가정집인데.
여보세요? 자기야. 아, 나 일하고 있었어. 뭘 놀아, 일하느라 전화 못 받은 건데. 아니, 거짓말은 무슨 거짓말이야. 너 왜 사람 말을 못 믿어?
아니 어디 가서 봐도 나가서 봤지.
에이씨, 지금 분위기 파악 안 돼!
아니 우리 집인데 상황 파악 안 돼!
저기요. 아니, 일하느라 전화 못 받은 게 내 잘못이에요?
아, 근데 그걸 이해 못 해줘? 그 여자가 잘못된 헤어져 걔랑.
왜 내 여자 욕해?
저 사이코 아니야 저거?
아, 지금 그게 중요해?
이놈 아저씨가 가정집에 방지턱 깔러 갔는데 그게 안 중요해?
아, 우리 배고프단 말이야.
그럼 라면 끓여 먹어 그럼.
아, 라면 없어.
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옆집에 이사 온 신혼부부인데요. 아, 집이 방음이 안 돼서 다 엿들었는데 라면이 없으시다고.
그런 부분까지 들린다고요?
네. 아, 너구리 좋아하세요?
네.
짜파게티 좋아하세요?
네.
이거 두 개 섞으면 짜파구리예요.
누가 자꾸 오는 거야? 누구세요?
저 어디 갔지 내가?
아니, 누구세요?
어디고 지갑 어디 있지 내가?
아니, 남의 집에서 지갑을 찾아.
아, 저기 뭐야, 어저께 저기 집 털러 왔는데 제가 지갑을 떨궜네요 제가.
도둑놈이야?
예, 잠시만요.
아, 잘 찾아봐 그럼.
아니,
봐봐 어디.
아, 여기 있네. 아이.
아니 근데 우리 집을 왜 털러 온 거야 너는? 어?
10,000원이 비는데요.
아니 도둑놈이 날 도둑으로 모네? 나 아니야. 이놈아 법 없이 살 사람이야?
어이가 없다 진짜.
야,
진짜.
야, 안 웃었다니까. 아니 우리 집에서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돼 내가?
아이 호철 아버지, 이게 뭐야 집구석에. 이거 좀 치우지. 이발 좀 해. 그리고 머리꼬리 그게 뭐야 그게. 앞머리 싹 쳐가지고.
집이 더러워야 집이지 깨끗하면 호텔이지. 깨끗한 소리야?
아유 하여간 말은 잘해 말은. 아유.
엄마, 아빠 나왔어.
어 호철아.
나 친구들이랑 같이 왔어. 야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.
그래?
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 그래 어서 들어와라.
그래 어서 들어와라. 그 니들 왜 남의 집 처음 오는데 다 빈손으로 왔어?
아 죄송합니다. 저희 경황이 없어가지고.
경황이 없으면 경황이 있을 때 와야지.
아저씨 이거라도 드실래요?
자네 이름이 뭔가?
저 지민이요.
미제야 이거?
예, 아빠 출장 갔다가 사왔어요.
지민 양은 소파에 앉고 빈손들은 방바닥에 앉아.
아유 애들한테 왜 그래?
가만 있어. 니들 아무튼 몰려다니면서 사고만 쳐봐 아주. 담배 피고 오토바이만 타봐 아주 다리 몽댕이 부러뜨릴 테니까.
아우 더워라. 아우 더워 더워 더워.
안 돌려놔.
얘들아 덥지?
오,
시원해. 이거 배 좀 먹어라.
많이들 먹어.
그래 그래.
잘 먹겠습니다.
어우 나 두 개 먹어야겠다.
하나 안 내려놔. 하나씩 먹어야지 하나씩. 뚱뚱보.
예.
하나씩 먹어야지 하나씩.
감사합니다.
그나저나 니들 저 꿈이 뭐여?
과학자요.
어떤 과학자?
그냥 과학자요.
그냥 과학자가 어딨어? 과학자도 다 종류가 있지. 그냥 있어 보이려고만 그냥 과학자래. 어떤 과학자인지도 모르고. 저런 놈들이 꼭 체육 시간에 그늘에 나서 있고 불국사로 <laughs> 수학여행 가면 염주산이라고 5분 늦고 주걱에 엄마 아빠 사랑해요 써놓고 집에 가면 불효하고 꼭 저런 놈들이 저래. 뚱뚱보 너는 꿈이 뭐야?
대통령이요.
잘났다 이 새끼야.
어? 저한테 그러세요 진짜. 야 호철아, 나 이거 라면 좀 부셔 먹을게. 배고프다.
안 내려놔! 대통령 되겠다는 놈이 왜 남의 집 라면을 건드려? 그리고 그게 호철이 거야? 내 거지?
어?
어?
뭐야? 왔나 보다.
어?
왔다 왔다.
두영이 왔다. 두영이 왔다.
들어와 들어와.
두영이 왔어.
우리 엄마 아빠.
안녕하세요. 인사 똑바로 하네. 안녕하세요. 너 오토바이 타고 왔어 지금?
네.
저거 어디서부터 어긋난 놈이야 저거? 아니 학생이 왜 오토바이를 타고 다녀?
저 두영이는 인형 꿇었어. 우리보다 형이야. 하지 마.
인형 꿇었으면 성인이네?
응.
아이고 너도 참 사연이 많은 놈이구나. 아유. 너 일로 와봐.
어?
아유.
뭐야? 와, 처음이야.
가서 88 두 갑 사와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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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애들아, 애들아.
응?
짜잔! 오! 이거 봐라. 나 최신폰 샀다.
우와!
안 집어넣어! 안 집어넣어! 네? 너 왜 우리 집 와서 네 최신폰을 자랑해? 이거 봐라를 왜 우리 집 와서 해? 아, 네가 최신폰 샀지 애들이 샀어? 아니 저 자식이 왜 핸드폰 자랑을 왜 우리 집 와서 해 저거? 이거 봐라를 왜 우리 집 와서 해? 어? 아니 이거 봐라 이걸 왜 우리 집에서 왔을까?
아빠 그만 좀 해. 그리고 나도 이거 새 거 사줘.
이거 봐, 바로 얘가 사달라 그러자. 봐봐. 네가 이거 봐라 하니까 얘가 바로 사달래잖아. 얘 지 핸드폰에 만족하던 놈이야. 얘는 고아라폰에 만족하던 놈이야. 네가 이거 봐라를 해서 나까지 사고 싶어지잖아. 어? 아니 왜 네가 왜 애들을 다 초라하게 만들어? 사람들이 나를 너무 악역으로 보고 있어. <laughs> 너 이거 봐라를 언제 자랑하려고 하루 종일 고민했지?
아침부터요.
그지? 네. 누군가 뭐야 너 핸드폰 샀어? 이렇게 물어봐줘야 되니까 아무도 안 물어보니까 그냥 지 혼자 이거 이때다 싶어갖고 이거 봐라 최신폰 음을 두 번을 넣네. 음을 이거 봐라 최신폰 샀다. 고3이야 진짜 그게. 고3이 어디 가서 최신폰 이거 봐라 최신폰 샀다. 어떤 고3이 그래?
신경 쓰지 말고 공부해, 공부해. 공부해.
아니 호출하지 않냐?
배고파.
야, 호철아 뭐 먹어 좀 줘.
배고파?
네.
네. 이거 봐라.
어 뭐야? 아빠가 이거 봐라라면 어떡해?
싼 건 괜찮아, 싼 거는.
저기 아저씨. 아니 아저씨는 이거 봐라 이거 하면서 우리는 왜 이거 봐라 못하게 해요? 우리는 언제 이거 봐라 할 수 있어요?
맞아. 맞아. 지민양 내가 좋게 봤는데 참 대바라졌네. 어? 이거 봐라 이런 건 언제 할 수 있냐면 나라에 공을 세웠을 때, 전쟁터 나가서 적장에 목을 베어왔을 때 장수들이 이거 봐라 목 뺐다 그러면 전쟁터에 사기가 올라가. 군인들이 사기가. 근데 최신폰은 사기가 떨어지잖아. 그만 좀 끊어. 왜 자꾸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내 말을 끊어 자꾸.
진정하라고.
아니 대사가 맞물리잖아. 아 좋게 봤는데 안 되겠네 저거.
아이 가만히 있어봐라. 잠깐 니들 배고프지?
예.
잠깐만. 아휴. 다 같이 밥 먹자, 다 같이. 일로 와. 다 같이.
호철이만 일로 와. 에? 호철이만 와. 어차피 세 공기밖에 안 떠왔네. 쳐다보지 말고 먹어.
와 진짜 너무.
잠깐만. 여보세요? 아빠. 진짜? 그럼 애들 데려가도 돼? 알았어.
뭐야.
아빠가 빕스 가재. 같이 가자.
오 빕스! 야 빕스 가자. 빕스 가자. 빕스 가자.
가자.
빕스 가자.
지민양. 지민양.
네?
나도 가도 되는지 물어봐.
아빠.
나 좀 바꿔줘. 예, 지민이 아버지. 그 빕스 저도 가도 됩니까? 고맙습니다. 여보, 저 나 빕스 가게 저 카라티 하나 갖고 와. 거긴 단정하게 하고 가야 돼. 가자.
아 진짜 아빠 그만 좀 해! 나 진짜 아까부터 너무 친구들 앞에서 창피해 죽겠단 말이야.
다 끝났어. 그거 안 해도 돼. 가자.
아 그래?